자, 사 번 문제 풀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그래요. 뭐 y가 얼마인지 잘 모르니까 일단은 x축만 하나만 좀 그려볼까요? y 일단은 뭐 이렇게 음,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x가 마이너스 일과 삼 사이에 있어요. 마이너스 일과, 자, 다시 좀만 줄여보겠습니다. X가 마이너스 일과 삼 사이에 있어요. 괜찮습니까? 자, 그리고요. y는 p에서 q까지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이거 아직 뭐 정확한 건 아니에요. y는 q고 y는 p 이렇게 되고요. 요게 x는 마이너스 일이고 요게 x는 삼, 요, 요 그라운드가 이제 이렇게 정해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프엑스를 좀 자세히 봤더니 말이야. 에프엑스는 a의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렇게 되네. 자, 그리고 우리 이거 정점이 있죠. 정점. 움직이지 않는 점. 마이너스 일, 이가 움직이지 않네요. 요거를 지나는 직선인데 말이야. 자, 그죠? 근데 얘가 일 대일 대응이 된대요. 그리고 에프 영은 마이너스를 만족하는 양의 정수 q는 뭡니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됩니까? 괜찮나요? 자, 그러면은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어, 마이너스 이죠, 정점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가 요 점이 되는 거예요, 요 점. 우리 일 대일 대응 얘기하잖아, 그죠? 그래서 이렇게 연결했을 때 요 끝으로 딱 떨어진다면 괜찮습니다. 요게 조건에 맞는다면 이게 이제 일 대일 대응이 되는 거죠. 무슨 얘기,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 요 점의 좌표는 뭐가 되죠? 요 점의 좌표는 그죠? 삼, q가 되는 거고, 요 점의 좌표가 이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일단 생각을 하는 거지. 자, 이 빨간색의 방정식은 어떻게 돼요? 그러면 x의 증가량이 사. 자, 갑니다. y는 사분의 y 증가량 q 플러스 이죠. q 플러스 이. 요 길이가 q 플러스 이가 되니까, 그죠? 그리고 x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네. 요게 이제, 그죠? 근데 에프 영이 뭐래요? 에프 영이, 에프 영은 이게 에프엑스인데 에프 영은 여기다 영 넣었더니 사분의 q 플러스 이 빼기 이 이렇게 되는데 얘가 음수다 나오네. 그죠? 그럼 사분의 q 플러스 이는 이보다 작다가 나오고 q 플러스 이는 팔보다 작다가 나오네요. q는 뭐가 돼요? 그러니까 육보다 작다가 나옵니다. 이렇게 되는 경우에 q가 육보다 작아야 한다는 거예요. 양의 정수, 네, q의 최대값은 오 번, 오가 답이 되는 그런 상황이죠.